여기는 안티오크입니다. 모르겠어요, 엄청 좋아해요. 그러니까 보자, 어떻게 얘기해야 할까요? 이 동네도 축구 같아요. 태어났을 때부터 이것을 좋아했고, 떠나고 싶지 않아요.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Y Dios pone ejemplos en la vida, para que, a ver cómo lo explico, ejemplos como el mío, para que la gente lo vea y confíe como en Dios, que Dios es grande. Yo sé que Dios va a hacer el milagro. O sea, el embarazo fue muy, muy sano, un embarazo bastante sano, eh, nunca las ecografías. Nos, eh, perdón, en las sí, ecografías mostraron, pues como que venía con algún problema o algo no completamente normal. Yo me di cuenta, no sé, yo nunca me vi, me vi igual, pues diferente a los demás, no. Yo me vi como un niño normal, igual. Podía hacer lo mismo, podía jugar lo mismo sin que me discriminaran, no. Yo me vi como un niño normal. 축구를 하면 아드레날린이 막 솟는 것 같아요 축구를 할때뛸때 때 그래요 뭔가 엄청난 거죠 음, 저는 늘 축구를 했어요 어, 7살, 8살 때부터 축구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때 동네 토너먼트가 시작됐고 더 많이 축구를 하기 시작했죠 음, 동네 사람들이 저를 알아보게 됐어요 처음 제가 축구를 하고 싶다고 했을 때 그들은 안 된다고 했어요. 그들은 제가 두려웠던 거예요. 하지만 같이 하다 보니 안심하더라고요. 그들은 제게 도전도 하고 때론 파울도 하곤 했죠. 브라이언이 태어났을 때 다리에 문제가 있다는 걸 알았죠. 정확히 뭔지는 몰랐어요. 엉덩이에 문제가 있는 줄 알았죠. 저는 선천적으로 짧은 대퇴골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하지만 아무도 왜 제가 이렇게 태어났는지 설명해 주지 않았어요. 저는 때때로 이것이 제게 기적을 내려주시려는 신의 장난이라고 생각했어요. 정말 고통스러웠어요. 세상이 무너진 것 같았죠. 왜내 아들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야 했던 것지라고 울곤 했죠. 제 꿈은 축구선수가 되는 거였고, 여전히 그게 제 꿈이에요. 하지만 때때로 목발을 짚은 채로 가능할지 의문은 들어요. 모르겠어요. 저는 축구를 아들이 가끔 하는 운동으로 여겼죠 그러나 아들은 갈수록 축구에 더 열정적이에요 브라이언은 프로 선수가 되고 싶어 하는데 어쩌면 할수 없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죠 그게 참 가슴이 아파요 프로 선수가 될수 없다고 좌절하는 아들을 보면 마음이 아픕니다 처음엔 정말 무서웠어요 아이가 다치까 봐서 아아라라른아아이들이 아들에게 공을 패스해 주지 않고 그래서 애가 실망할까봐 무서웠어요. 하지만 브라이언은 "아니 괜찮아, 난 언제 움직여야 하고 언제 달려야 하는지 잘 알고 있어. 정신 나간 사람처럼 공을 쫓아다니기만 하진 않을 거야." 아들은 저기에 있었고 다른 아이들은 브라이언에게 공을 주지 않았어요. 하지만 브라이언은 최선을 다해 경기를 했지요. <laughs> 아이가 좀 지칠까봐 너무 걱정이 돼요. 그렇지만 브라이언이 기분이 좋다는 걸 알고 있고 중요한 건 아이가 어떻게 느끼는가 하는 거니까. 가 아니요, 아니 그들은 저를 다른 선수들과 똑같이 대해줘요. 모두에게 하듯이 파울도 하고 도전을 해오기도 하죠. 저를 다치게 할까 겁내는 아이들도 일부 있지만, 전 괜찮아요. Daña demasiado muletas, eso llega con las muletas quebradas, partidas. Que vea que se me. por allá me, me embalé, que porque de pronto se le parten. Entonces él mismo también aprendió a defenderse en ese sentido, porque si se le. por ejemplo, con las que tiene allá en la casa que se le van partiendo, él va organizando y va formando, armando otras nuevas. Lo que es la muleta y el tapón de abajo, eso. 브라이언의 아빠는 정말 좋은 사람, 훌륭한 사람이었죠. 하지만 여러 사정들이 좀 있었고 결국 그는 먼저 세상을 떠났어요. 음, 모르겠어요.

저는 늘 남동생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정말 동생이 생겼어요. 저는 엄마 배에다 대고 동생이 축구 선수가 되면 좋겠다고 얘기를 해요. 동생이 왼발잡이라면 아마 더 깊을 거예요. <laughs> 브라이언은 이 아기 때문에 자뜩 들떴어요. 아빠처럼 행동해요. <laughs> Leandro nació súper bien, un niño muy sano, gracias a Dios. Y para ahora para nosotros, ha sido una bendición, es una bendición. Sí, yo soy el entrenador, entrenarlo. Me gustaría mucho que fuera futbolista. A mí me gustaría ir mucho al entrenamiento nacional.